이제 지수함수의 시간입니다. 자, 지수함수는 그냥 한번 보면 돼. 그러니까 역시 함수의 그래프 개형 보고, 그지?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가 어떻게 그려졌는지도 여러분들이 다 파악이 가능할 거니까 그걸 어떻게 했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모든 함수의 시작은 하나씩 전부로부터의 대입이다, 그지? 자, 그래서 지수함수는 일단 기본꼴이 어떻게 생겼냐면은 기본꼴은 이런 식으로 생겨나가요. 자, 역시나 지수의 정의에 의해서 말이지. 지수의 정의에서 밑은 일단은 기본적으로 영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이 들어가는 거다. 그죠? 이거를 절대로 놓쳐주면 안 되는데 역시 일보다 크면서, 아, 영보다 크면서, 그지? 범위가 한번 나눠진다는 거야. 일을 기점으로. 그거만 좀 조심해서 이 함수를 보면 되겠어. 일단은 당연한 건 게, 일단 여기서 얘가 나눠져요. 뭐로 나눠지냐면 첫 번째는 a가 그냥 일보다 클 때 함수로 가고 일보다 클 때. 두 번째로는 당연히 영과 a가 일 사이일 때, 이 두 가지로 나눠주셔야 되거든. 그러니까 왜 그러냐, 왜 이걸 나누느냐, 감소와 증감이 바뀐다 여기서. 당연한 게 여기 너무나도 중요한 게 정확하게 여기서 출제 포인트가 하나가 무조건 나눠질 거다라는 건 당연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걸 좀 배우셔야 되거든요. 백날 이거 쓰고 외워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다. 밑의 조건에 따라서. 그리고 함수의 역시 정의역 조건에 따라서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될 거라는 거. 그치? 정의역은 실수 전체다. 정의역은 실수 전체다. 어. 왜 그럴까요? 라고 얘기를 하면 일단 하나씩 뜯어보시면 x는 아무런 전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지수의 확장이 일어났기 때문에. 어, 선생님 a의 영제곱은 그럼 뭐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일이었잖아. 그지? 일이었고, 그지? 일이었고, 만약에 a에 x에 마이너스 이가 들어갔다 해도 a 제곱분의 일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쫙 깔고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얘기야. x 값에 상관없이. 자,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그 저 일 번은 갖다가 그럼 어떻게 생겼느냐라는 거죠. 그죠? A가 일보다 클 때 기본꼴의 함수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거 얘들아 사실 점을 갖다 그냥 찍는 거란다. 알았죠? 자꾸 이거 처음에 왔는데 선생님 이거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라고 하는데 쳐맞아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음, 뭘, 뭘 어떻게 그려, 어떻게 그리긴. 네가 가장 기본꼴을 가지고 이해했으면 그냥 그려야 돼. 일단 일보다 증, 일보다 클 때 a가 이걸 보게 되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그냥 증가하게 돼요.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자, 여기를 내가 표시했더니 왜 그랬냐면 굉장히 특수한 게 영일 때 일이다라는 거 굉장히 요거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겠지. 가장 중요해. 자, 그럼 예를 들면 만약에 그냥, 그냥 이의 x승이라고 한번 쳐보자. 그냥 얘를. 그럼 여기서 뭐 일이 들어갔을 때, 일이 들어갔을 때 이, 그치? 그러니까 점을 얘들아 다 찍어 본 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좀 특징적인 게 하나가, 자, 삼의 x승을 갖다 만약에 그리게 되면 말이죠. 그죠? 음, 삼의 x승. 좀 그리기가 어렵지. 어, 그럴 게 없어. 더 가파르게 올라간다 생각하면 돼. 일을 넣었을 때 삼을 지나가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올 거예요. 그죠? 이런 식으로 들어와요. 이게 삼의 x승. 아, a 값이 커질수록 그래프가 좀 더, 더 붙는 거야. 더 가파르게 올라가니까.
여기는 좀 요렇게. 여기서 약간 특징을 보시면은 좋은 게 요런 거 자꾸 비교할 때 여기 있잖아. 요 기점으로 해서 지금 보면은 삼의 엑스승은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가 이 엑스승은 요런 식으로 돼 있지, 그치? 아, 요게 좀 길이, 요게 요 녀석이 더 A 값이 큰 쪽이 Y축으로 붙는다라 생각하시면 되고, 요 역시 기점, 여기서 변하는 부분, 사실 이거 뭐 여기서 설명할 내용은 아니긴 한데 어, 한번 보는 거야, 그냥. 요렇게 해서 역전된다라는 거, 더 아래로 내려간다라는 거, 혹시 나중에 비교할까봐 하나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런데 일단 요걸 놔두고 뭐 중요한 건 이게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A가 그러면요, 요거를 제가 그래프를 좀 더 연장해서 그려볼게요. 자, 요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면 역시 여기도 일을 지날 텐데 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자, 얘가 누구냐면은 A가 영과 일 사이일 때 요걸로 들어가는 건데, 자, 얘라고 그냥 쳐줄게, 이렇게. 자, 그럼 예를 들면 이런 건 어떤 거냐면 뭐 이분의 일의 x제곱 요런 느낌으로 생겨났다는 얘기. 음, 역시 일을 지나네. 얘네 둘의 특징은 첫 번째, 아, 영 콤마 일 지난다. 이건 아주 정점이 된다 그러지? 이걸 이제 정점. 정점이라고 하는 건데, 아니 그럼 선생님 이걸 뭐 갖다 외우냐? 그건 아니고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건 당연히 팩트로 알고 가는 거야. 기반상 팩트. 자, 그럼 이게 두 번째고, 아니 두 번째로 들어가면은 역시 아까 얘기했던 정의역이 뭐라고? 정의역이 어, 실수 전체야. 음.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정의역이 실수 전체는, 정의역은 어디냐면 사실 여기죠. 그냥 x값이에요. 그냥 여기서 쭉 갈 때 아무런 제한이 없겠더라라는 거지, 그치? 아무런 제한이 없겠다라는 얘기. 자, 그런데 여기까지 이제 왔어요. 자, 이제 세 번째가 뭐냐면 이 점근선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잘 봐. 이 그래프 요 부분이, 요 부분이, 요 부분이랑 요 부분 있죠? 이게 영으로 가까워지긴 해. X축으로 가까워지긴 한데 결코 만나지를 못하더라. 그래서 X축이 점근선이야. X축이 점근선이라고 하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주어졌다고 해서 X는 영이 아니고 Y는 영이지. 이렇게 되니까 이 선이 딱 더 버티고 있는 거야. 내려오지 말라고. 내려오지 말라. 버티고 있는 거야. 버티고. 그래서 얘는 같은 말로 다시 표현을 하게 되면 y equal 영임을 조심하세요. 여러분들이 자꾸 이거 X축이 점근선이니까 x equal 영으로 가거든? No! 절대 안 된다는 얘기야. 그치? 요런 식으로 간다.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는 거. 그러면 선생님 점근선이 그렇군요 라고 할 수 있지. 그치? 당연히 뭐 나올 건 이제 다 나온 건데 왜 그러냐 라고 하면, 내가 만약에 이 녀석을, 이 녀석을 y는 뭐 이엑스승을 얘를 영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x값을 찾아보면 이게 존재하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점근선이 존재한다 보시면 된다. 요건 가장 기본적인 팩트지. 선생님, 그 어떤 거 보니까 점근선이 바뀌었던데? 당연하지. 평행이동 됐을 때 그 다음 시간에 평행이동 한번 볼 거거든. 오케이. 자, 그래 됐어. 자, 요렇게 되면서 가는 거고, 자, 네 번째로 조금 다뤄야 될 건 증가와 감소가 바뀐다. 그러니까 A 이거일 때는 이걸 증가함수라 하고, 에이 영과 에이 사일 때는 일 사일 때는 감소라고 한대. 이걸 또 쳐외워 아주 존나 맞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자, 증가함수라는 건 본래 원래 너희들 함수에서 볼 때는 x가 증가할 때 y 값의 변화량으로 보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돼서 여기다 딱 보면 말이야. 자, 이렇게 증가하는 게 있다 쳐봐. 자, 그럼 봐봐. 얘들아, 여기가 일반적으로 자, 이렇게 됐을 때 여기를 엑스 원이라고 놓고 엑스 투라고 한번 해보자. 엑스 투가 더 크지 않습니까? 그죠? 자, 그럼 상태에서 y 값을 상황을 살펴보니 어후, 분필이 막 부러져. 여기가 와이 원이라 해보자. 여기가 와이 투야. 그지? 어? x값 증가했네. 그지? 요렇게 되고요. 얘는 다시 쓸 수 있는 거는, 그치? 사실은 얘는 에프엑스 투라 쓸 수 있겠지. 투가 위에 점이니까 이게 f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다시 에프엑스 투, 여기가 에프엑스 원이라고 하면은 이런 관계를 펼쳐지지. 이런 증가함수라고 보시는 거라고. 그럼 감소함수 역시 마찬가지 아닌가? 감소함수 보니까 여기가 엑스 원이었는데, 그지? 여기가 엑스 투였는데, 그지? 자, x가 증가할 때, x는 증가해. 자, 증가했는데 y가 어떤 식으로 펼쳐졌어요? 점차 타고 내려오면서 감소했다. 그래서 감소와 증가가 나타나더라라는 얘기야. 자, 여기서부터 그냥 쭉 보면 되겠지. 자, 여기서 쭉 보니까, 자, 이렇게 증가시켜서 보니까 계속 증가를 하더라라는 얘기고, 여기서 뭐 아무 점 하나 찍어도 좋아. 이렇게 해놓고 감소한다. 아, 내려갔구나. 이건 감소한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얘기야. 이런 식의 표현이 또 존재하더라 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수함수는 처음에 이거 여러분들이 이거 할 때 열심히 외워서 그래요. 어, 그 열심히 외워서 그런 거고 그럴 필요 없다는 얘기야. 자, 결론은 그래서 일단 함수는 그리고 정의가 다 된 거야. x 안에 y 값이 하나인 거고, 더군다나 또 하나가 지수함수는, 지수함수는 일 대일 함수라는 거. 일 대일, 일 대일 함수라는 거를 잊지 마세요. 일 대일 함수이면서 일 대일 대응이 된다는 얘기야. 그치? 음, 음. 그치? 음, 이해됐지? 음. 어쨌든 자, 치역은 양의 실수 전체라고 놓을 수도 있겠고, 여기잖아, 그죠? 치역은. 치역이 여기 값이지, 그치? 치역이 여기 값이다. 그러니까 여기서 정의역 실수 전체 치역은 y bar y는 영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치역이 잡혔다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까지 쭉 한번 정리를 하면 돼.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A가 일보다 클 때랑 영과 일 사이일 때로 그래프의 개형이 위아래로 나눠지고 나머지 정리할 것들을 싹 하면 돼. 그치? 여기까지가 딱 하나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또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대칭이동 갈 거야. 요 대치동, 아니 대치동이라서 대치, 대칭이동 음식이 저 얘기하는 거예요. 아, 제정신이 아니야. 자, 그러니까 대칭이동으로 보면서 점근선까지 마무리하면은 어, 지수함수는 아주 끝이다. 그치? 자, 그 다음 시간에 바로 대칭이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